협력하여.
안녕하세요. 누가 1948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샬롬.
오늘의 본문 말씀.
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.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. 아멘.
바나바와 사울은 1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안디옥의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. 그 결과 안디옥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. 안디옥 교회가 탄생됨으로 말미암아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이 붙게 됩니다. 교회가 커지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교회가 여러 곳으로 확산되는 것은 더 감사한 일입니다. 은혜 받은 성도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. 이것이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. 은혜 받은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협력한 것입니다. 사단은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지 못하도록 방해하지만 사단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은 자들이 협력하여 합심할 때 교회는 든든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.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소서. 아멘. 오늘의 말씀 암송.
만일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로마서 10장 9절 말씀. 아멘.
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